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니입니다. 요즘 기온이 갑자기 떨어져서 날도 많이 추워졌고 독감도 유행한다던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뭐 어찌됐든 오늘은 지스타를 가는 날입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 줄 봐라.
어.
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바꾸냐?
<laughs> 이거 맞냐 이거?
<laughs>
<laughs> 네, 이제 벡스코에 도착해서 이제 지스타 들어갈 거고요. 같이 가는 일행이에요. 제 사촌 동생이에요.
재밌겠다.
<laughs> 이 뭐였지?
<laughs> 잘했다.
그 사일런트 힐이었나? 근데 오, 예.
어, 어, 잘했다. 맞지?
그 사일런트 힐이 그거 맞나? 맞지, 맞지.
어, 맞아. 맞아.
어. 제일 약간 기대되는 그 약간 게임사와 게임이 있나요?
없어요.
아, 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음, 어, 어, 어.
그 알에프 라인 있잖아. 내가 아까 말한 그 로봇 나오는 거, 나 그거 진짜 기대돼.
나, 나 그거는 보고 싶다.
맞지?
어, 그거 보고 싶다.
남들 로봇 아니냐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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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
약간 이런 것도 좀 체험을 해봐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체험을 할 수 있을까 싶다.
응.
저거 안 해봤어?
나 안 해봤어.
아, 다크다크 안 해봤어?
어?
뭔지는 알지?
나 모형인 줄 알았어, 영웅이.
나도. 어, 근데 진짜, 진짜 잘했다. 아, 근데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체험은 진짜 좀 힘들 것 같다, 진짜로.
응. 어, 힘들 것 같아. 야, 구경하는 것도 벅차, 지금.
아, <laughs> 아, 피씨 버전 해봤어?
안 해봤어. 이거는 그걸로 많이 봤어. 유튜브로 하는 거. 어.
아, 찾았다, 찾았다.
이게 합체하는 거야?
어, 여기, 여기에 있는 얘가 이거 타가지고 같이 싸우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.
어.
일곱 개 되지 봤어?
아, 봤어. 나 봤어, 봤어, 봤어.
너, 그런 느낌이네. 찍으시니까.
와, 진짜 미인이다.
어, 그니까. 이마트도 있고요. 귀엽지?
죽겠다, 지금. 뭐라고 올리지?
별땀 산다, 야.
<laughs>
그래서 가보니까 어때?
어, 근데 좋다. 이렇게 오는 거 재밌네.
맞지?
어, 내가 게임을 하진 않잖아. 근데 와보니까 이런 것도 있고, 요즘에 어떤 게 뭐 어떻게 유행하는지 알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.
근데 로스트아크 모바일 나오면 할 거라며.
응. 어.
안 가면 게임.
그러니까 여기 와서 한번 체험해보는 거지.
<laughs>
이런 게 나왔으니까.
음, 아,
음. 왜냐면 안, 와- 안 와봤으면 내가 게임이 뭐가 있고 이런 걸 모르니까 이런 거 와가지고 뭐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관심 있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은 안 하는 거고.
음. 그럼 평생 게임 안 할 거야?
뭐 아까 말했다시피 롤보다 재밌는 거 너무 하겠지? 난 약간 팀플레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. 피파 이런 거보다.
근데 네 이다.
어. 팀, 왜냐면 던지는 맛이 있거든.
<laughs> 롤이란 게임은 팀 게임이긴 한데 되게 트롤 한 명 있으면 엄청 욕을 많이 하게 되는 게임이잖아.
<laughs> 어, 어,
예를 들어서 이제 그 롤 랭 게임을 돌려.
어.
너가 서폿인데 원딜이 킬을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너가 이제 잘 해가지고 이제 킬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.
아,
그게 원딜이든 너든. 근데 갑자기 원딜이 어디서 도구따위가 <laughs> 킬을 먹냐고 막.
그럼 한 번 더 먹어야지. <laughs> 음, 뭐, 이거 뭐. 됐다, 맞네.
진짜 잘했다. 멋있다.
와, 진짜 잘했다, 맞지?
어, 진짜. 진짜 마네킹 같다.
아니, 얼굴이 얼마나 작으면 저래?
그니까.
음, 나- 재밌었다.
그래, 뭐 이 정도면 잘 즐겼지. 밥을 먹도록 합시다. 오, 지리긴 하네. 진짜 코스프레하는 사람들 진짜 많구나. 십 알 타코야끼 먹을래?
나 시발.
<laughs> 십 알?
어, 시발 타코야키.
발음 잘해야 돼. 그지?
십알이니까.
더라?
발음은 시발 타코야키 맞아.
아, 아, 절대 욕을 한 게 아니에요. 정말 <laughs> 타코야끼 있는.
아니, 요거 아니지.
어, 뭐요?
이름이 되게
뭐, 이름이 뭐.
신선하네. 어, 기억에 딱 남아.
<laughs> 아, 그렇긴 해.
음, 타코야키 집 보면서 한 세 개 있었거든? 근데 이거밖에 기억 안 나던데.
음, 맛있네.
음, <laughs> 맛있다.
음, 제이 전시장입니다. 여기는 좀 내가 모르는 게임들이 많다. 진짜 약간 만화나 게임 애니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.
어,
진짜 뭔가 약간 이 전시장은 좀 약간 인디게임 많아서 좀 모르는 게 많아서
어, 맞아.
안 빠지게 되네. 만족하고 갑니까?
처음 와봤다는 거에 만족.
이 문화를 약간 그 체험했다는 거에 만족.
어, 어, 갑시다.
아, 집에 갑시다. 그래?
재밌었어.
재밌었다.
응.
조심히 가.
갈게.
네, 이렇게 저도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. 오늘 이천이십삼 지스타 잘 다녀와 봤는데 오늘 같이 간 사촌 동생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처음 가본 거예요. 근데 정말 좋은 체험을 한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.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체험을 한다거나 뭐 게임을 시연을 해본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은 기다리는 게 좀 힘든 분이라면 좀 힘들지 않을까. 뭐 저도 그랬고요. 내년에 다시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갔다 온 건 정말 좋은 체험이었다는 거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브이로그로 제가 오늘 인사를 드렸는데 뭐 재밌게 시청을 하셨길 바라면서 그럼 시청 감사합니다.